2025년 을사년, 지금은 중공강점기 시기입니다. 그걸 12.3 비상계엄이 아니었다면 몰랐을 겁니다. 선 넘은 중국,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오늘은 해도 해도 너무한다, 도가 지나치고 선을 넘었다 싶은 실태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선이 좀 매우 명확하고 강한 편이에요. 특히 남자들한테 그런데요. 제가 평생 3개월 이상 만나본 남자는 딱 2명뿐이었습니다. 그 밖에 남자들은 3개월쯤 되면은 저는 좀 모든 관계를 끊고 정리하게 되더라고요. 3개월 안에 항상 이건 아니다, 도무지 못 만나겠다 싶은 게 나오더라고요. 남자에게 좀 그닥 빠져들기 어려운 철벽녀 스타일이랄까요? 물론 친구와 일적으로 지인으로 잘 지내는 남자분들은 오래 갑니다. 그런 분들의 특징은 또 배우고 싶은 점들이 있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는 미국을 배우고 따라야 할까요? 중국을 배우고 따라야 할까요? 결혼할 상대를 선택한다면 과연 어느 쪽이어야 할까요? 그리고 누구에게 철벽을 쳐야 하는 것일까요? 아마 정답은 우리 국민이라면 모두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 상품 클릭하거나 터치 한 번만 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가 철벽을 쳐야 할 때입니다. 2025년 을사년, 지금은 중공 강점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제2의 홍콩이 될 위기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건 진짜 선 넘었다 싶은 이슈 5가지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통계 조작, 두 번째, 간첩법, 세 번째, 서해 중국 구조물, 네 번째, 전교조, 다섯 번째, 대미 수출 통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통계 조작입니다. 우리나라의 전대미문의 정부 통계 조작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국기문란을 일으킨 문재인 전 대통령과 관계자들은 반드시 끝까지 책임져야 합니다. 정권의 잘못을 숨기기 위해 이렇게 국가의 신뢰를 무너뜨려도 되는 건가요? 중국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이 7년 전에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감사원이 지난 17일 공개한 주요 국가 통계 작성 및 활용 실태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문재인 정부 당시 청와대와 국토부가 한국부동산원이 매주 한 번 조사해 발표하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통계를 2018년 1월부터 2021년 10월까지 최소 102차례 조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이 2017년 5월이었기 때문에 취임 다음 해 연초부터 임기가 끝나기 7개월 전까지 약 4년 가까이나 통계를 조작했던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국가의 주요 경제지표인 집값뿐 아니라 소득, 고용 등까지도 광범위하게 통계 조작 혹은 왜곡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실패를 감추기 위해 부동산원이 발표하는 자료를 미리 점검하고 수치를 낮추라고 압박했습니다. 심지어 부동산원 실무진을 불러 협조하지 않으면 부동산원 조직과 예산을 날려버리겠다고 협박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정책 실패를 마사지하기 위해서 통계를 쓰는 부동산원을 협박하고 국가 통계를 제멋대로 주물러 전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친 것입니다. 어떻게 국가가 이럴 수 있는 겁니까? 민주당은 인사권과 예산권을 휘두르는 게 이때부터 버릇이 된 건가요? 윤석열 정부 때도 줄탄핵의 예산 겁박으로 국정마비 상태까지 만들었던 게 민주당이었습니다. 그토록 지지율이 높았던 문재인 정권은 어떤 정권이길래 국가의 신용도와 맞닿은 통계 신뢰도를 훼손한 위법 행위가 버젓이 이루어졌고 그 죗값을 치르지 않고 멀쩡히 당당히 국민들 세금으로 지금 경호도 받고 연금까지 받고 살고 계시는 건가요? 문재인 정권이 이러한 통계 조작으로 재건축 조합원들이 더 내게 된 부담금이 무려 1조 원에 달한 것으로 추산이 됐는데 향후 정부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줄소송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사태만 놓고 봐도 민주당은 없어져야 마땅한 당입니다. 집값 올라 서민들을 힘들게 했고 양극화를 가속화시켰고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지만 그렇지 않은 것처럼 국민들을 속였고 국가 신뢰도를 무너뜨렸고 국민 재산권을 침해했습니다. 하지만 이 죄를 인정하지 않은 채 민주당은 또 조작 감사라면서 적반하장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측은 조작 감사이며 감사원이 개혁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시장 상황과 정책 효과를 파악하기 위해서 공직자의 의무와 노력을 다한 것인데 이런 노력이 통계 조작 의도였던 것처럼 소설을 창작했다고 비판하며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탄핵돼야 하는 건 누군가요? 이렇게 엄청난 국정농단급의 통계 조작이 드러나도 뻔뻔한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간첩법 개정입니다. 이걸 민주당에서 계속 가로막고 있어서 북한을 향한 간첩죄 말고는 간첩을 잡아도 처벌하지 못하는데요. 요즘 간첩질하는 중국인들 기사는 정말 너무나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을 넘는데 더 참으면 이건 진짜 호구를 넘어서 노예를 넘어서 XX, 여러분이 아시는 그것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요즘 같은 시대에 웬 간첩이냐 하시는 분들, 중국 간첩이라고 네이버에 좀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만에선 중국 간첩이 정부에 5천 명이 넘게 암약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라는데 우리나라에는 얼마나 들어와 있을까요? 5천 명? 1만 명? 2만 명? 그냥 몇백만 원, 몇천만 원만 입금해도 중국한테 실시하면서 정보 내줄 군인, 회사원들 꽤 많을 걸로 봅니다. 당장 눈앞에 이익을 따지고 그걸 쫓는 게 현명한 사람인 요즘 우리나라 세태니까요. 대만은 중국에 중국 간첩이 너무 많아서 공무원 감시체제와 감사를 강화했다고 합니다. 중국 간첩이 정부에 침투했다고 인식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통령 탄핵 심판 때도 김용현 전 장관의 형사재판 때도 선관위 서버 증거보전 신청이 모두 기각됩니다. 왜 선관위는 감사를 받지 않은 성역인 건가요? 경기도 평택 오산 공군기지 부근에서 전투기 등 군사시설을 무단 촬영했다가 풀려난 중국인 2명이 또다시 전투기 등을 촬영했다가 적발됐다고 합니다. 앞서 21일 이들은 기지 외곽에서 전투기 등을 촬영해 체포됐다가 대공 용의점이 드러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인 바로 23일에 또 오산 공군기지를 찾아 전투기를 촬영한 것입니다. 미군들은 과연 지금 이런 모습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중국인들, 우리나라에 간첩법이 없어 혐의가 있어도 벌을 받지 못한다는 걸 뻔히 아는데 이런 우리나라를 조롱하는 것 아닙니까? 잘못이 있으면 처벌하는 게 기본입니다. 이 나라에서는 중국인이 국가 안보를 위협해도 잘못이 아닙니다. 이게 뭡니까? 간첩법 개정을 막는 민주당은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들입니까? 세 번째는 서해 중국 구조물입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서해에다 대형 구조물을 설치합니다. 중국이 서해에 한국과 중국이 공동으로 어업할 수 있는 한중 잠정조치 수역에 고정 구조물을 자꾸만 갖다 심어놓는데 이게 계속되면 향후 해양 경계 획정 과정에서 우리나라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측은 현장 확인을 하려고 하는 우리나라를 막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의 활동 영역은 2000년대 이후 한반도 쪽으로 점점 확장해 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서해에 설치한 인공구조물을 즉각 철거하도록 우리가 강경하게 조치해야 합니다. 서해는 지금 중국한테 야금야금 뺏기고 있다는 중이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선을 넘은 것입니다. 네 번째는 전교조입니다. 황교안 전 총리의 유튜브 채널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고3 학생입니다. 전교조의 횡포가 너무 심합니다. 대통령 파면 당일 국어교사는 수업 시간에 자신이 쓴 대통령 파면을 정당화하는 시를 학생들에게 강제로 읽게 했고 평소 생활기록부로 학생들을 협박하던 교사였기에 학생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이를 그대로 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치 과거 일제시대에 학생들이 학교에서 일본어만 써야 했던 것과 같이 느껴졌습니다. 부디 전교조의 횡포를 막고 고등학교를 폐지해서라도 이들을 막아주세요. 교사라는 직업이 공무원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성과제로 바꿔서 평판이 나쁜 교사나 잘못을 저지른 교사는 잘려야 하는 시대가 와야 합니다. 이래도 중공강점기라는 말이 심한가요? 전교조는 물론 언론노조, 민노총은 모두 해체해야 하는 단체들입니다. 교육부도 손질해야 합니다. 공교육이 너무나 망가지고 그 자체로 정치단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좌파의 프로파간다를 전달하는 역할을 너무나도 철저하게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 아들도 초등학교 6학년인데 학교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나쁘다, 독재하기 위해서 헌법까지 고쳤다더라 라고 배워오고 세월호 11주기를 맞아 그 슬픔에 대해 주입받는 교육을 받았더라고요. 저희 둘째 아이는 시험 점수를 선생님께서 매겨주셨는데 아주 생소하게도 파란 색깔의 색연필로 100점이라고 매겨주셨더라고요. 정치 색깔을 띠는 교육은 이제 멈춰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 역사 교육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대미 수출 통제입니다. 미중 패권 다툼이 관세에서 희토류로 옮겨갔습니다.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로 미중 광물전쟁 2라운드로 접어들었는데 고든창이 X에서 이렇게 전했습니다. 중국이 다른 나라의 대미 수출을 통제하려는 첫 시도로 한국 기업들이 중국산 희토류 광물을 포함한 제품을 미국 방산기업에 판매하지 말라고 공식 요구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이 촉발한 한국의 정치적 위기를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선 넘었습니다. 중국이 우리를 속국 취급하는 것인가요?
중국이 하라면 해야 되는 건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이 국익에 타당한지 사회적 합의를 더욱 모아나가야 합니다. 이건 진짜 선 넘었다 싶은 이슈 5가지, 통계조작, 간첩법, 서해 중국 구조물, 전교조, 대미수출통제 짚어드렸습니다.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